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. 오늘 영상은 출발편입니다. 간단하게 네 꼭지 정도 설명드릴 거고요. 우선 짐싸기인데요. 우리 스키 타면은 스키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. 부츠 있어야죠. 옷까지 있어야 되죠. 그러니까 트렁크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권이나 뭐 휴대폰 갖고 다니는 손가방 하나 들어야 되고요. 또 스키 탈 때 이제 등에 매는 거 요거 하나 이렇게 갖고 다녀야 돼요. 짐 없이 <laughs> 가는 거지. 무게 신경 안 써도 되고 되게 편해요. 만약에 신칸센 이동한다든지 중간 대중교통 이용하잖아요. 어, 이동하기 힘들어요. 요거 들고 다니기, 끌고 다니기도 힘들고요. 그래서 공항에 패키지 같은 거 가면은 공항에 버스 와 있잖아요. 그런 거 할 때 사용하시는 게, 그렇게 가시는 게 편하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녀요. 보통 스키 백에다 스키 넣고요. 그 다음에 트렁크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부츠하고 헬멧 이런 거 다 넣어요, 그냥. 그리고 이동할 때는 요거를 요거 위에다 올려놔. <laughs> 올려놓으면은 이 가방이 밀리잖아요. 밀고 다니기 때문에 그렇게 안 힘들어. 이렇게 많이 다녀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투피스 입어요. 투피스. 그죠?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자연설이 깊어가지고요. 투피스 입고 넘어지면은 등 사이 있잖아요. 이 등 뒤로 해가지고 눈이 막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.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이렇게 우주복 스타일인 <laughs> 점프슈트 이런 거, 어, 이거 안 입고 가시면은, 어, 리프트 탈 때 굉장히 곤혹스러워. <laughs> 되도록이면 팔목까지 덮는 거, 이런 장갑들 있잖아요. 이런 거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. 헬멧 같은 경우는 당연히 필수품이에요. 썩 벗는 순간 이 안에가 다 결로가 돼버려. 닦을 수가 없어. 닦을 수가. 뭐예요? 그럼 결국은 교체하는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고글에 이 안경, 이 렌즈만 뚝뚝 띄어서 다시 교체할 수 있는 이런 고글들 여러 개 있어요. 여러 개 있으니까 이런 고글에다가 렌즈를 야간용 두 개, 주간용 두 개, 이 정도 준비해가지고 가방에다 넣어갖고 다니다가요. 습기가 발생하면은 바로 새로운 렌즈로 교체해주는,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이런 거 얇은 거, 얇은 버프를 하나 목에다 하시고, 이렇게 두건 스타일로 된 거, 두건 스타일로 된 거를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준비하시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. 너무 추운 경우 이게 숨결 때문에 여기가 얼어버려. 깡 얼어서 이 모양대로 얼어 있어. <laughs> 그러니까 중간에 쉬실 때 다시 가방에다 넣고 새 거 꺼내가지고 바꾸셔가지고 사용하시고, 그리고 쾌적하게 달리실 수 있죠. 스키 탈 때 가방 속에는요, 반드시 엷은 고글, 고글이나 렌즈 이런 거 하고요. 또 장갑 같은 경우도 당연히 엷은이 하나씩 들어가 있으면 좋죠. 그 다음에 두건 같은 경우, 이거, 이거, 어, 마스크 같은 경우 엷은이 있어야 되고요. 또 하나, 아, 가장 중요한 거, 이거 보온병이거든요. 보온병. 보온병에다가 찬물 넣어도 좋고요. 뜨거운 물도 좋고요. 이게 찬물 같은 경우 그냥 생수통 이런 데 넣어가지고 다니면은 병이 얼어가지고요. 아예 못 먹는 경우가 발생해.
그리고 또 열량 딸릴 때 당 떨어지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럴 때 이거 당연히 이거 간식 준비하셔야 돼요. 간식 준비하시는데 이거 얼어서 못 먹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가방 속에 핫팩하고 넣어가지고 같이 준비를 하셔야 되고, 우리나라는 배고프면 뭐 한 오 분 내려가면은 그냥 내려가서 먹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잘못하면은 한 삼십 분 이상 내려가는 경우가 발생해. 그러다가 당 떨어지면 탈진되고 사고 발생할 수 있어요. 설피 같은 경우는 보드 타시는 분들 있잖아요. 디파우더 잘못 들어갔는데 잘못해서 언덕 만나면 overhang 해야, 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보드에서 내리는 순간 눈에 빠져버려. 걸을 수가 없어요. 뭐 허리까지 차니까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 신고 걸어서 올라가는. 그리고 또 필수적으로 이건 진짜 필수예요. 필수. 호루라기, 호루라기. 얼지 않게 이거 그 휘슬로 돼가지고 이렇게 된 거로 돌아가는 거 있어요. 돌아가는 거. 그런 거 사실 전자휘슬 이런 거 쓰시면 안 돼요. 그냥 이런 거, 이런 거 이거 해가지고 가방에다가 하나 넣어갖고 다니시다가 뭐 무슨 일 있으면 이렇게 후루라기 불려가지고 구조 요청을 한다든지 그러면 이거 당연히 필수품이에요. 단기 주차장이고 장기 주, 단기는 비싸요. 그러니까 장기 주차장에 돼야 되는데 장기 주차장 되고 걸어가면 또 멀어. 그러니까 여기 지하로 들어가면 여기서 발렛을 해줘. 발렛을 해주니까 발렛 하면은 얘가 발렛을 가져다 여기다 넣어놨다가 다시 돌아오는 날 다시 여기다 갖다 놔. 버스나 지하철, 택시 같은 거 이용할 수 있는데요. 첫차 시간, 어, 확인하셔가지고 잘 이용하셔야 돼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요즘은 원정 시간이 길어가지고 자차도 이용 잘 안 하고 그냥 택시 타요. 택시. 택시 타는데 카카오 택시 부르면요, 인천공항 누르고 딱 누르면 누르고 한 오 초 안에 배차가 돼버려. 일본공항 도착해서 스키장 숙소 가시는 거는요, 렌트카가 제일 편해요. 렌트카 당연히 제일 편하죠. 운전하시는 거 이거 설명이라든지 뭐 이런 건 제가 다 출발편 하편에서 설명을 좀 자세하게 드렸고요. 또 메이저 그 스키장들 나가노 지역이라든지 북해도에 가면은 니세코라, 루슨츠, 후라노 이런 데 있잖아요. 다 셔틀버스가 있어. 숙소에서 스키장은 당연히 그 지역 내에 또 프리 셔틀버스들이 있어. 그리고 호텔 앞에 아니면 호텔 근처에 정류장이 있어. 정류장. 거기 가셔가지고 기다려가지고 타시면 돼요. 근데 문제는 이거 시간 맞춰야 되고요. 시간 안에 갔는데 자리가 없어. 못 타. 다음 차가 오는 게 아니라 다음 차 한 시간 후에, 후에 와. <laughs> 그럴 수 있으니까, 낭비해 볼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가서 줄 서야 되고요. 그래서 렌트하는 게 제일 편하긴 해요. 아, 그래서, 어, 지난번 투어 갔던 거를 샘플로 몇 가지만 더 설명을 드리면요. 지난번에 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날 가서 화요일 날 왔고요. 인천 나리타는 아시아나 항공 이용했고요. 나리타에서 도쿄는 스카이라이너, 도쿄에서 모리오카는 신칸센, 모리오카 스키장은 렌트카 이용했어요. 나리타 가는 거는 아침에, 어, 출발은 아침으로 하고 돌아오는 거 오주, 오주, 오후로 해요. 왜냐하면은 도쿄 도착해서 스키장 들어가고 다시 나와야 되잖아요. 그게 반나절 소요가 돼. 그러니까 최대한 시간을 도착해서 이렇게 하는 걸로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아시아나 항공 이용한 거는 당연히 그 스키 장비 무료로 해주니까 조금 비싸더라도 그게 나을 수 있어요.
나리타에서 우에노는, 도쿄는 우에노가 있고 도쿄역이 있는데 도쿄역에 들어가지 마시고요. 우에노 가시면 돼요. 우에노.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보면은 용산역이나 영등포역 정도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굳이 서울역까지 가실 필요가 없는 거지. 그런 개념이에요. 우에노역까지는 스카이라이너가 다니고요. 이거 한 사십오 분 걸려. 우에노 도착해서는요, 거기서 일단 점심 드시고 난 다음에 신칸센 타러 가시는데, 이게 미도리노 창구예요. 미도리 창구예요. 미도리 창구. 티켓 오피스죠. 여기 가서 표를 끊으시는 거야. 표를 끊으시는데 키오스크 쭉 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일반 사람 대상으로 하는 창구가 있어요. 사람 대상 창구가 줄이 많아. 한 삼십 분 정도 기다려야 돼. 키오스크 가서 표를 끊으려고 하면은 이게 한국어가 돼 있는데 한국어 엉망이야. 그래서 한국어로 보면은 도저히 이해가 안 돼. 일본어로 읽으셔야 되는데 그 일본어는 또, 어, 일본어 한자로 돼 있잖아. 한자 입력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모르시기 때문에 되게 불편해. 그래서 그냥 사람이 있는데 줄 서, 줄 서서 표를 끊으셔야 되는데 삼십 분 기다리셔야 돼. 짜증나죠? 다른 방법이 하나 있어. 뭐냐면은 아까 미도리 창구가 길가에 있어. 길가 이쪽 편에. 길가에 있는데 그거 말고 그냥 지하철로 들어가. 들어가면 지하철 안에 들어가면 이쪽에 안, 안에 또 미도리 창구가 있어요. 여기. 지하철 안에서 끊을 수 있는 거예요. 그럼, 어, 돌아오실 때는요, 거기서 이제 왕복 티켓 끊지 마시고요. 모리오카 역에 도착하시면은, 도착하면 또 안에 이렇게 미도리 창구가 있어. 아니면 뭐 나가노역도 마찬가지죠. 거기 창구가 있어. 거기 나갈 때, 나갈 때 역무원이 있으니까 이 미도리 창구 어디냐고 물어보면 다 알려줘. 그럼 거기 가서 다시 돌아오는 날짜에 몇 시에 우에노역으로 출발하는 신칸센 열차를 구-, 구매하고 싶습니다 라고 해주면 또 거기서 바로 표를 끊어줘. 간단해요, 간단해. <laughs> 미리 끊어놓으면 되죠. 이게 편하죠. 그러고 난 다음에, 어, 역 앞에서 하루 자고요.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, 어, 렌트카를 빌리는 거야. 그럼 하루치를 더 빌릴 필요가 없는 거죠. 다음날 아침에 렌트카를 빌려가지고 스키 타고, 마지막 날도 마찬가지예요. 돌아오는 날, 어, 거기다 반납을 하고, 어, 렌트카를 반납하고 숙소에 가서 자고, 그 다음에 그 마지막 날이니까 모리오카 역 앞에서 편안하게 술 한잔 마시고 돌아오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. 아, 네, 끝났네요. 이렇게 간단하게 왕복하는 방법하고 짐 싸는 방법 설명드렸습니다. 댓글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, 어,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세요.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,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. 그런데요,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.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.